안녕하세요. 우리집 라디오 다음 사연입니다. 진짜 하다 하다 제가 이런 상황까지 겪어야 되나 싶고 인생 선배님들의 조언 얻고자 글 씁니다. 살면서 처음 겪은 일이고 저도 당황스럽고 황당하고 참 뭐라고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황당하면서도 기분 나쁘고 그래요. 얼마 전 시아버지가 신랑한테 볼 일이 있어서 지나가는 길에 저희 집에 잠깐 들렀어요. 2인용 식탁에 의자가 3개뿐이라 시아버지, 신랑 식탁에 마주 앉아서 이야기하고 어머님은 아버님 옆에 앉아 있다가 제가 차라도 드리려고 주방으로 갔는데 그때 제 뒤에 서 있었나 봐요. 뒤돌아서서 어머님께 차 한 잔 드릴까요? 하며 쳐다보는데 저를 흘겨보고 있더라고요. 눈 마주치니까 어머님 당황하더니 평소 표정으로 바뀌면서 아버지 커피 한 잔만 드리라길래 순간 뭐지? 싶었고 이런 상황 자체가 처음이라 당황스럽고 황당했지만 아무 말도 못하고 커피 타드리고 저는 작은 방에서 빨래 개다 가신다기에 배웅해드렸어요. 오신 지 15분 정도 앉아있다 가신 거였어요. 추석에 음식 싸가라 했는데 제가 괜찮다고 안 싸간다고 했거든요. 그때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시면서 눈으로 욕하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대놓고 거절한 적이 이때가 처음이었고 이런 표정 본 것도 처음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도 들었던 생각이 음식 거절한 게 이렇게까지 반응할 일인가 싶었어요. 저는 제 의사도 표현 못하나 싶어서요. 근데 신랑도 싫어하고 저도 주시는 대로 받아오니 자꾸 저한테 냉장고 털기 하셔서 버리는 것도 일이고 신선도 떨어진 야채들 가득가득 주시는 거 정리도 힘들어서 거절한 거거든요. 그때도 묻는 말에 신랑이 안 가져간다고만 되풀이하니깐 신랑 뒤에서 신랑 한번 흘겨보시던데 집에 오는 길에 신랑한테 말했더니 엄마 반응 예상했다는 듯 안 봐도 비디오다, 자기 뒤통수에 눈 달렸다고 이러던데 그때는 챙겨주는 음식 안 가져가더니 서운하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저희 집에 오셨을 땐 아무런 상황이 없었는데도 그러는 거 보니 황당하고 기분 나쁘네요. 순간 제가 잘못 본 건가? 착각한 건가 생각들 정도로 충격이었고 다 나열하기 힘들지만 이 일 말고도 결혼하고 지금까지 은근히 사람 기분 나쁘고 불쾌하며 내가 예민한 건가 싶은 일들이 짜잘하게 많았었고 이런 것 때문에 대놓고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상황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었고 해주는 것도 없이 대접도리 바라시는 일들이 있었어서 처음에 하던 안부전화 이것저것 챙기고 신경 쓰던 것들을 이젠 전화도 방문도 행사 때 아님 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식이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저 한번 비웃은 적이 있었어요. 그때도 제 눈을 의심했고요.
생각하면 정말 정신병자 이중인격 같아요. 진심 이상해요. 왜 그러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네요. 과대망상 잘못 본 거 아니고 두 눈으로 목격했고 이번 상황은 눈 마주치고 당황하시다 표정 바뀌신 거니 자기도 뜨끔했나 싶고, 이런 걸 이렇게 써서 물어보는 이 상황도 참 그런데 왜 시댁 얼굴만 보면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생기는지, 제 고민은 앞으로 또 이런 상황이 오면 그땐 어떻게 해야 하나이고 모른 척 답답하게 구는 게 나을지 대놓고 기분 나쁘다 다른 사람이 있던 단둘이 있던 대놓고 이야기를 해야 하나 고민이네요. 신랑, 저, 신우, 신우 남편 다 있을 땐 또 챙겨줄 때도 있어요. 그리고 볼 때마다 자꾸 뭐 가지고 가라 하시면서 집에 오라고 하시는데 신랑 핑계대면서 안 가야 할지 그냥 네 하고 안 가야 할지요. 더 이상 시어머니 신경전이 휘말리고 싶지도 않고 먹고 살기 바빠 신경 쓸 일 이거 말고도 충분히 많은데 어른이 돼서 왜 저러시는지는 더욱 모르겠고 본받을 게 있고 만나서 좋은 게 있어야 볼 텐데 말이죠. 처음엔 낯선 시댁에 그나마 말 걸어주시는 시어머니가 감사했는데 이젠 며느리한테 무심한 시아버지가 나아요. 현명하신 분들의 진심 어린 조언 부탁드립니다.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